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대한민국 표준 정치 채널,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새해 들어 첫 번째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 지지도가 사 주 만에 조금 올랐다는 결과가 일월 오일 발표됐습니다. 이것은 여론조사업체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를 받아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이천이십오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. 이번 조사 결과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는 오십사 점 일 퍼센트로서 이것은 지난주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입니다. 반면에 부정평가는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서 이것은 지난주보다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입니다. 이에 대해 리얼미터는 청와대 명칭 복원 등 상징적 행보, 제주항공 참사 사과, 코스피 사천삼백 선 돌파 및 역대 최대 수출 달성 등 경제 지표 호조가 지지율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보인다 고 분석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와 김병기, 강선우 의원 공천 헌금 의혹 등은 이재명 대통령 지지도에 발목을 잡은 것으로 보인다 고 지적했습니다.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 조사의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였으며 조사 응답률은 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